보통의 이티제라면 장난전화는커녕 안부전화도 생략하는 타입입니다. 가급적 전화하는 용건이 있어야 통화를 시도하는 실용적인 유형입니다. 그런 이티제 뚝딱이 로봇이 장난전화를 하는 건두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한데 마침 친한 상대방이 생각났을 때 이티제도 가끔 스케줄이 붕 떠버리면 남는 시간에 소소한 일탈을 합니다. 그중 하나가 전화 잘 받아주는 친한 친구에게 전화하기입니다. 하지만 이는 스케줄이 비어 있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전화를 하다가 삘 받으면 즉석 만남을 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짝사랑 중인 친한 친구에게 생소한 방법으로 접근할 때 친구와 친하게 지내다가 혼자 짝사랑에 빠졌을 때 이티제는 괜히 고백했다가 차이면 이도저도 아니게 될까 봐 고민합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안될것 같아서 생소한 방법으로 접근합니다. 이티제의 장난 전화에 놀란 상대방은 이티제가 마음에 든다면 귀엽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목소리> Je Young Sang Yul Tong Ha ISTJ Yui Yu I Honin Shin Go Hashi Gil Gi One Had ISTJ World Membership A Ha Hashi Mayan Secret Ye Young Sang Bon In Dung Fan Ye Young Sang Vlog ASMR Dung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el Su It Sub Nader Uchuk Sandan Card Lul Click Hag Eid Haju Se Yo